Transaction은 서버와 통신하여 데이터를 전송하고 받아오기 위한 method입니다. Transaction은 Service를 호출하여 여러 개의 dataset과 변수를 주고받습니다. Transaction의 method에 필요한 파라미터는 파라미터명보다 순서가 중요하므로 help를 이용하여 transaction 파라미터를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Help에 있는 transaction의 syntax 문장을 복사하여 화면에 붙여놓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는 transaction을 구분하기 위한 아이디입니다. 두 번째 유알엘은 transaction을 요청할 서버 페이지 주소입니다. 세 번째 in dataset은 서버로 보낼 dataset입니다. 형식은 서버 dataset 아이디는 폼 dataset 아이디로 설정합니다. 빈칸으로 구분하여 여러 개의 dataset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폼 dataset 아이디 뒤에 U, A, N 중 하나의 옵션을 붙입니다. U는 갱신된 데이터, N은 모든 데이터, N은 삭제한 데이터를 제외한 데이터 전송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out dataset은 서버에서 보내는 데이터를 받는 dataset입니다. 폼 dataset 아이디는 서버 dataset 아이디 형식으로 문자열로 설정합니다. 빈칸으로 구분하여 여러 개의 dataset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서버로 보낼 변수입니다. 형식은 변수 아이디는 변수 값으로 설정하며 빈칸으로 구분하여 여러 개의 변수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Transaction의 인자값이 많다 보니까 str callback 예, 줄바꿈을 해서 전부 다 인자값을 보여드릴게요. 여섯 번째 callback 함수는 서버의 처리 결과를 받을 함수를 문자로 지정합니다. 뒤에 세 개 대괄호로 쳐져 있는 부분 옵션이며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생략 시 디폴트 값으로 세팅이 됩니다. 비동기로 또는 동기로 처리할지 여부 설정값 true일 때는 비동기, false일 때는 동기, 디폴트는 true, async 비동기식 통신 방식을 취합니다.
N 데이터 타입은 Transaction 전송되는 데이터의 형태를 설정하는데요. 자, 영일 때는 XML, 일일 때는 binary, 이일 때는 SSV, 디폴트는 영, 엑스엠엘이고요. 통신, 대용량 통신하실 땐 SSV, 전용 브라우저에서만 쓸 수 있는 방식은 binary입니다. Bcompress, 데이터의 압축 여부는요. 자, true, 압축과 false, 압축하지 않음. 디폴트는 false이고요. 전용 브라우저에서만 true, 압축 방식을 쓸 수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Transaction을 실행하여 네, 서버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겠습니다. JSP 샘플은 어, 교육자료 안에 JSP 폴더 select underbar emp 점 제이에스피를 열어 내용을 확인해 보죠. XAPI 패키지를 import합니다. XAPI 설치에 따른 내용은 교육교재 nexacro 십칠 교육교재 점 피디에프 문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조회 결과를 보낼 플랫폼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플랫폼 데이터는 데이터 송수신의 기본 단위이며 여러 개의 dataset과 variable을 담을 수 있습니다. 조회 조건 값으로 get 방식으로 전송된 변수를 받습니다. 에스큐엘을 작성하고 query를 실행하여 처리 결과를 result set 객체로 받습니다. 조회 결과를 화면으로 전송할 dataset에 담습니다. 아이디가 out underbar emp인 dataset을 생성하여 알에스의 결과값을 받습니다. 생성된 out underbar emp는 화면에서 받는 dataset입니다. Dataset을 플랫폼 데이터에 추가하고요. 플랫폼 데이터에 에러 체크를 할 변수를 추가합니다. 이 변수는 화면의 callback 함수의 두 번째, 세 번째 인자값으로 들어갑니다. 플랫폼 데이터를 클라이언트 화면으로 전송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 이벤트 함수를, 아, 클릭 이벤트 함수를 생성해서 transaction을 완성해보죠. 구분하기 위한 아이디 값 설정하시고요. URL 값은 transaction을 요청할 서비스를 입력합니다. 저렇게 full name으로 쓰시지는 않고요. 서비스 그룹에 등록해서 사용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저렇게 alias식으로 서비스 그룹명을 가져다 쓰려고 하는 이유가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캐시 레벨 값을 설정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svc url 콜론 콜론 예, 서비스명과 파일명을 두 개의 더블 콜론으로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세 번째 인자인 input dataset은 서버로 보내 insert, update, delete 작업을 할 dataset입니다. 네 번째 인자인 output dataset은 select의 결과값을 출력할 dataset입니다. 화면에 있는 폼 dataset 설정해보죠. 다섯 번째 인자인 argument, 없으면 비우시면 돼요. fn underbar callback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화면에 callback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this 점 fn underbar callback은 function, 총 세 개의 인자값이 있습니다. 예, Transaction의 id 값 첫 번째, svc select라고 하는 아이와 조건 분기 처리를 해서 아, 하나의 callback 함수에서 여러 개의 Transaction 서비스가 끝났을 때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자값인 n error code는 서버에서 이 서비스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영 이하일 때는 저희가 exception 처리 실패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Return으로 끝. 화면을 Quick View로 실행한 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결과를 확인합니다. 조회를 클릭했을 때 갱신되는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Quick View 중 웹브라우저를 클릭하여 결과를 확인합니다. 자, fail이 뜹니다. 실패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동일 출처 정책 확인해 보시죠. 우선 데이터를 새로 입력받기 위해 row가 추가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입력 버튼을 더블 클릭하여 함수를 생성한 후 row를 추가하는 method를 작성합니다. Row가 추가되는 걸 Quick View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추가 추가. Row가 삭제되는 작업을 합니다. Delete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함수를 생성한 후 row가 삭제되는 method를 작업합니다. 네, add row, 네, delete row 둘 다 grid의 함수를 이용한 게 아닌 dataset에 데이터를 지우는 거, 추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삭제하면은 선택한 row만 삭제되게끔 가능하고요.
추가되거나 변경된 row의 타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드를 더블 클릭한 후 셀을 insert 해볼게요. Header의 텍스트는 타입, 그리고 body에 set expression 세 번째 아이콘을 이용하여 네, 반환되는 method를 작성하겠습니다. dataset 점 get row type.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normal 상태일 때는 일, add는 추가를 하게 되면 이라는 flag 값, delete는 팔로 변경, 화면은 표시되지 않고 버퍼에 담겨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수정이 되면은 flag 타입이 사로 변경되면 다시 원복되었을 때는 일로 타입도 원복이 됩니다. 변경된 데이터를 서버에 저장하는 transaction을 작성합니다. Save 버튼을 더블 클릭하여 함수를 생성한 후 조회했던 아이를 카피해서 작업하겠습니다. 호출할 서버 페이지는 save underbar emp 점 제이에스피로 변경해 주시고요. 자, 필요한 패키지를 import했습니다. 전송된 데이터, 플랫폼 데이터를 수신받습니다. 플랫폼 데이터는 데이터 송수신의 기본 단위이며 여러 개의 dataset과 variable을 담을 수 있습니다. 수신받은 데이터, 플랫폼 데이터에서 variable은 getString, dataset은 getDataset으로 받습니다. 수신받은 데이터를 query를 이용하여 디비 테이블에 적용합니다. 먼저 삭제하는 레코드에 대해서 delete query를 실행합니다. getRow, get remove row count는 삭제한 데이터의 row 개수이며 get remove data는 삭제한 데이터의 정보, get row count는 데이터의 row 개수이며 get row type은 현재 row의 타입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입력 수정된 레코드 insert update를 체크하는 상수값, 입력 수정된 레코드에 대해서 insert update query를 실행합니다. 저장 처리 결과를 전송할 플랫폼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에러 코드, 메시지, 그리고 화면으로 전송할 변수 out underbar var을 추가합니다. 플랫폼 데이터를 클라이언트 화면으로 전송합니다. 첫 번째 인자에는 transaction을 구분하기 위한 아이디를 지정합니다. 두 번째, save 점 제이에스피 뒤에 파라미터 값 물음표 뒤에 있는 아이를 날리고요. 서버로 보낼 dataset 아이디, 서버 아이디, 자, in underbar emp는 화면에 있는 ds underbar emp 콜론 수정된 데이터, 갱신된 데이터만 u를 붙여서 옵션을 넣어보죠. 자, 받을 dataset은 없습니다. 공백.
자, 폼의 title text의 값을 한번 서버로 던져보도록 하죠. stitle이라는 변수를 선언하시고요. 자, this 폼에 있는 title text라고 하는 속성명을 찍어서 화면에 있는 텍스트 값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커티는 문자열로 변환하는 함수, 함수인데요. 한번 도움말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allback 함수는 조회시 만들어 놓은 함수를 사용해서요. 에러 코드를 먼저 제일 위로 뽑아서 에러가 발생했는지를 먼저 체크할 거고요. 자, 에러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select와 그리고 else if 해서 save 돼 있는 i를 조건 분기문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alert으로 select success냐 아니면 save success냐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조회를 해서 success가 뜨는지 add도 해보고 네, 입력값을 수정해 보셔야겠죠? 그 다음에 삭제도 해보고 수정도 해보고. 자, save를 눌렀을 때 success, save success가 뜨면 완료입니다.